멋지십니다. 여러분 혹시 몇 년대로 가셨어요 지금? 아, 70년대로 가셨어요. 제가 79년생이에요. 70년 개띠에 태어났습니다. <laughs> 우리 동아리 회장님이시죠. 회장님은 몇 년생이세요? <laughs>
1953년생입니다.
아, 너무 교장 선생님처럼 대답을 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번 들려드릴 곡은 손가락을 핑거라 그러잖아요. 아, 3 fingering이라는 주법이에요. 왜 다섯 손가락 있는데 불구하고 세 개로 치냐? 바로 빠르게 치려고. 그래서 저도 처음에 기타를 배울 때 이 3 fingering을 봤을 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. 혹시 저한테 처음 왔을 때 이 3 fingering 혹시 되셨어요?
예, 옛날에 그냥 조금씩 쳤는데 우리 선생님한테 엄청 혼난 곡이 Three Finger예요. 아, 이게 엉터리라는 거죠. 옛날에 배운 것들이 이게 템포가 안 맞고 처음에 한 박자가 좀 길어야 되는데 그것이 그냥 짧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엉망이라는 거죠. 우리 선생님한테 제대로 배운 겁니다.
아니, 전 혼낸 적은 없어요. 이렇게 치는 거라고 <laughs> 가르쳐드렸어요. 그런데 기가 막힌 게 해와요. 자, 저는 태어나서 이런 건 처음 봤어요. 막 새벽은 아니지만 밤에도 전화 오고 일요일날 쉬고 있는데도 전화 와요. 안 되는 거는 제가 잘못 물린 거죠. <laughs> 자, 그 해바라기 곡의 내 마음의 보석상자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었지. 서로를 가슴 깊이 사랑한다는 것을. 햇빛에 타는 향기는 그리 오래 가지 않기에 눈높게 빛나는 꿈을 사랑했었지.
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처럼 이제야 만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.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. 이제야 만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. 이제야 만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.
아. 여기 보니까 막 지방에서도 올라오시고 여러 그룹들이 올라오시고 특히 저기 보성여고에서도 많이 올라오셨다고 해요. 예.
보성 고등학교입니다. 보성고등학교.
보성고등학교예요? 아, 여고가 아니에요?
네, 보성고등학교.
아, 근데 왜 여성분들만 올라오셨어요?
예, 원래는 보성여고였는데 예, 나중에 보성고등학교로 남녀공학이 됐고 이 애들은 여학생만 있었습니다.
예. 아,
그 당시 중학생.
여기 애들이 어디 있다고 애들이라고 그래. <laughs> 아, 18이요? 그럼 저는 16이네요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젊은 피들이 있으셔가지고요. 여러분 어떤 감성으로 빠지셨어요? 조금 아까. 내 마음의 보석상자. 그 당시에 여러분의 보석상자는 누구셨어요? 아, 그래서 올라오신 거예요? 조심하셔야겠어요. <laughs>